자, 지금부터 한 문제 한 문제 분석을 들어갈 텐데 모두 HSK에 출제되었던, HSK 시험에 출제되었던 기출 단어들이에요. 특히나 이 첫 번째 문제의 경우는 하나도 빠뜨릴 게 없어요. 자, 이 단어들 다 나왔던 단어들이에요. 正在秘书记录会议整理 가운데 正在 부사입니다. 다 함께 正在.秘书는 비서죠? 그 다음 세 번째 记录는 기록 또는 기록하다. 이 단어는 명사도 되고 동사도 되는데 명사로 사용될 때가 더 많아요. 그래서 명사로 사용될 때는 앞에 创造记录 기록을 만들다. 다 함께 创造记录. 그럼 기록을 정리하다 할 때는요. 바로 整理记录 시작. 整理记录 이런 형태로 쓰입니다. 메모해보세요. 명사 겸 동사구 创造 혹은 整理랑 호응한다. 다음 회의, 회의라는 명사고요. 整理 정리하다는 동사입니다. 이 문장에서 주어가 필요한데 주어 누구? 秘书가 되겠죠? 회의가 기록을 정리할 수는 없잖아요. 비서가 기록을 정리하지. 그래서 비서를 주어로 만들고 秘书 그 다음에 整理가 술어고 记录가 목적어가 되는데 이때 부사의 위치, 품사 부사는 주어 뒤 술어 앞 부사어 자리, 그리고 会议记录는 명사 형태로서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에서의 술목 구조가 가장 중요합니다. 다 함께 整理会议记录. 그렇죠? 整理会议记录까지 보셨습니다. 첫 번째 문제 비교적 쉬운 문제였고요. 두 번째, 세 번째도 어렵진 않아요. 대신 여러분들이 어 나는 동사, 뭐 형용사, 명사, 뭐 부사 이런 품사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다. 괜찮아요. 수업 시간에 계속 제 수업 들으시다 보면 아 이게 동사지, 명사지 감 오고요. 또 각별히 정리하실 때 음, 동사는 가장 좋아하는 형광펜으로 표시를 하세요. 제일 중요하니까. 그 다음 형용사는 그 다음 색, 그 다음 색 이렇게 해서 각 품사별로 색깔을 달리해서 표시해 두시면 외울 때도 이 색깔도 같이 기억이 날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유리합니다. 자, 함께 다시 한번 따라하시고 외웁시다. 秘书正在整理会议记录。正在整理会议记录. 네, 이렇게 해서 주어, 부사어, 술어, 목적어 구조 모두 끝났습니다. 다음은 公共,都, 秩序 그리고 我们遵守应该인데요. 주어가 뭘까요? 주어. 지난 시간 우리가 주어를 찾는 요소로 명사, 대명사, 수사, 수량사, 동사, 형용사, 각종 구가 있었는데요. 명사 혹은 대명사 있습니까? 我们 있죠. 我们. 우리가 준수하는 거지 질서가 우리를 준수할 수는 없죠. 따라서 我们遵守 뭐를? 秩序. 자, 다 함께 我们遵守秩序.
그렇습니다. 주어, 술어, 목적어고요. 그 다음에 공공질서. 이게 하나의 명사형으로서 한꺼번에 명사로 생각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都应该 부사 플러스 조동사 결합. 다 함께 我们都应该遵守公共秩序。遵守公共秩序. 그렇죠. 우리들은 마땅히 공공질서를 지켜야만 한다. 준수해야만 한다. 라는 뜻이고요. 그러면 이 문장에서 공공, 이렇게 공공이란 단어는 혼자서 쓰이기보다는 기타 단어들과 호응을 이루는데 공공기관, 공공기관, 공공汽车, 버스. 그 다음에 오늘 본문처럼 공공秩序, 질서. 질서는 획이 많으니까 한글로 쓸게요. 자, 다시 한번 공공기관, 공공汽车, 공공秩序. 그렇죠. 품사, 부사, 都는 주어 뒤, 술어, 아, 부사어 자리 이렇게 都. 부사 뒤에 조동사인데요. 함께 따라해보세요. 부추전 먹고 명동 가요. 시작. 여러분 명동 자주 가세요? 저는 항상 명동 갈 때마다 아, 부추전 먹고 갔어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곤 합니다. 웬 썰렁한 말인가 하면 자, 부사 뒤에요. 조동사가 오게 되어 있고 그 뒤에는 전치사구가 오게 되어 있는데 중국어의 어순상 부조전 계속 계속 읽다 보면 부추전이 돼요. 부조전, 부조전, 부추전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앞에 글자들만 따서 부추전 먹고 명동이 나오는 이유는 전치사는 보통 전치사 플러스 명사 결합이에요. 그래서 명동 동사가 술어가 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전, 어, 부추전 먹고 명동 가요 라고 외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어떤 경우는 형용사가 술어가 될 수도 있잖아요. 오늘 술어가 되는 구성성분 배웠죠? 동사, 형용사, 또 명사, 대명사, 또 주술구, 동사구 등이 술어가 됐죠. 오늘 배웠죠. 그래서 술어가 되는 요소가 여러 가지지만 형용사가 되는 경우랑 동사가 대부분인데, 그럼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부추전 먹고 명동 가서 성형해요. 네, 죄송해요. 뭐 성형을 막 이렇게 자주 남발하면 안 되는데 외우기 싫으라고. 딱 잊혀지지 않게 아마 유치해서 잘 기억나실 겁니다. 네, 팔 년째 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 어, 이렇게 풀어봤고요. 遵守秩序 꼭 기억하세요. 다 함께 遵守秩序. HSK 시험에 출제된 바 있는 기출 단어들로 재구성해서 문제를 만들어봤습니다. 다음 세 번째 문제입니다. 다 함께 时间,火车站,发车,调整重新.
여러분, 이 단어들 중에서 조금 생소한 게 뭐예요? 重新이죠. 다 함께 重新.重新은 다시금 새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부사예요. 자, 그리고 时间은 명사고 火车站 명사죠. 그 다음에 发车는 보통 时间과 같이 결합해요. 다 함께 发车时间 발차 시간. 차가 출발하는 시간을 发车时间이라고 하죠. 다음 调整了 동태조사 了가 붙었으니까 이 문장 안에서 이 단어들 가운데 술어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죠. 그래서 아주 좋아요. 이건 보너스 문제예요. 火车站重新调整了发车时间. 그래서 기차역이 다시금 조정했습니다. 뭐를? 차의 발차 시간을. 자, 이렇게 해서 따라해보시죠. 火车站重新调整了发车时间。重新调整了发车时间. 한 번 더. 火车站重新调整了发车时间. 네, 좋아요. 자, 이번에는 세 문장 공부했던 것을 복습하고서 오늘 수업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비서는 지금 회의 기록을 정리하고 있다. 秘书正在整理会议记录. 한 번 더. 秘书正在整理会议记录. 두 번째 문장. 우리들은 마땅히 공공질서를 지켜야만 합니다. 我们都应该遵守公共秩序. 한 번 더. 我们都应该遵守公共秩序. 그래요. 생소한 단어들은 그 자리에서 바로바로 외우는 습관 가지시고요. 다음 세 번째 문장. 기차역은 다시금 새로이 차의 그 출발 시간을 조정했다. 시작. 火车站重新调整了发车时间. 빠르게 한 번 더. 火车站重新调整了发车时间. 네, 이상으로 해서 오늘 어법 아, 우선순위 이십 가운데 두 번째 순서로 술어편을 공부해 봤어요. 술어의 각종 예문, 그 다음에 오늘 풀었던 문제 세 문장 꼭 암기하시고 지난 시간 것도 오 분의 시간 동안 복습해 보세요. 복습 안 하면 의미 없습니다. 금방 잊혀지니까 꼭 복습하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好，大家辛苦了。